안녕하세요, 컴지입니다. 오늘은 최신형 컴퓨터 조립을 해볼 건데요. 부품 구성은 기존과 크게 다르지 않는데 왜 최신형이냐면 씨피유가 라이젠 삼천삼백 엑스이기 때문입니다. 사 코어인데도 불구하고 육 코어인 삼천오백은 물론이고 삼천오백 엑스도 이겨버렸습니다. 게임 성능은 더 좋기 때문에 게임 전용 컴퓨터에는 삼천삼백 엑스를 주력으로 사용하려고 합니다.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는 갤럭시 이엑스 시리즈를 많이 썼는데요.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많이 올라가지고 가장 상급이라고 볼 수 있는 이 트윈 프로저 세븐과 팔천 원 차이밖에 안 나요. 그래서 이제 일육육공 슈퍼 라인에서는 갤럭시보다는 엠에스아이의 트윈 프로저 세븐 게이밍 X를 주력으로 사용하려고 합니다. 뭐 이 부분이 걸리긴 하는데요. 어, 컴퓨존에서 저 대신 싸워준다고 하니까 믿고 써보려고 합니다. 메인보드도 평소에는 이엑스 게이밍을 주로 썼었는데 그것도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비사오공 보드와 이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그러면 차라리 비사오공 보드를 쓰면 더 좋을 것 같아가지고 엠에스아이의 박격포 맥스가 가격 대비 가장 성능이 좋은 것 같아가지고 주력으로 사용하려고 합니다. 조립 후에는 간단하게 타임 스파이와 파이어 스트라이크 점수 한 번씩 보고 그렇게 마무리 할게요. 조립 끝났습니다. 선정리는 이렇게 깔끔하게 했고요. 이것도 깔끔하죠? 전원을 켜면 이런 느낌. 측면 파이어 스트라이크랑 타임 스파이 돌려서 점수 한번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천삼백 엑스의 피비오는 켰고요. 어, 메모리는 삼천이백 씨엘 십육으로 오버클럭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자, 타임 스파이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임스파이 점수 나왔네요. 그래픽카드 점수는 육천백팔십사 점, CPU 점수는 오천백칠십오 점입니다. CPU 온도 칠십사 점 팔 도, 그래픽카드 점수 육십오 도 나왔습니다. 파이어 스트라이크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어 스트라이크 점수는 그래픽 스코어 만 육천이백삼십삼 점, physics 스코어 만 사천구백오십구 점, CPU 온도 max 칠십삼 점 사 도, 그래픽카드 육십사 도 나왔습니다. 어, 삼천오백 엑스보다 점수가 더 잘 나와요. 천 점 이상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확실히 삼천삼백 엑스가 물건은 물건인 것 같습니다. 라이젠 쓰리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좋은 CPU 같고요. 삼천오백보다 씨피유가 뭐 성능이 똑같다고 하더라도 가격이 조금 더 싸니까 이점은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